사랑해서 준 육천만 원. 헤어지면 남남인데 그 돈은 어떻게 될까요? 연인 사이 돈거래. 설마 나한테도 일어날까 싶으시죠? 이 판결 주목하셔야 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부터 사귀던 두 사람. 남성은 여성이 자신의 집 근처로 이사오길 바라며 전세 보증금 명목으로 육천만 원을 보내줬습니다. 하지만 이별 후 남성은 빌려준 돈이니 갚아라 소송을 냈고 여성은 이사오라고 그냥 준 선물이다 라며 맞섰습니다. 여러분, 사랑하는 연인에게 준 수천만 원 과연 빌려준 걸까요? 그냥 준 걸까요? 차용증 한 장 없는 이 상황, 법원은 누구의 손을 들어줬을까요? 저희 채널은 실질적인 정보만을 다루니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법원의 판단은 냉철했습니다. 핵심은 돈의 액수와 사용처였습니다. 법원은 연인관계라 하더라도 육천만 원이라는 큰 돈을 아무 조건 없이 증여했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. 특히 그 돈이 임대차 보증금으로 쓰였다는 점이 결정적이었습니다. 보증금은 나중에 돌려받는 돈인데 굳이 그 큰 금액을 영구적으로 줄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. 남성이 제출한 카카오톡 메시지가 조작 가능성이 있다며 증거로 인정되지 않았는데도 법원은 정황상 이 돈을 대여금으로 보았습니다. 차용증이 없어도 돈의 성격이 돌려받을 성질의 것이라면 법은 빌려준 돈으로 인정할 수 있습니다. 비슷한 사례는 오른쪽 위 영상을 참고하세요. 아무리 사랑해도 큰 돈이 오갈 땐 반드시 명확한 근거를 남겨야 합니다. 법은 감정이 아니라 상식의 손을 들어주니까요. 알아두시면 언젠가는 도움될 정보이니 구독과 공유는 필수인 거 아시죠? 다음 시간에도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